네, 여보세요? 말씀하시죠. 여러분, 여보세요?
어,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그 상담을 하려고 하는데요.
예.
어, 진로 상담이에요.
초딩이세요?
<laughs> 네, 맞아요.
아, 진짜 초딩이에요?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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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뭔가 되게 코로나
예.
야 씨불.
때문에 집안에만 있긴 하는데
예.
체력이 되게 없고요.
아, 초- 초딩인데 체력이 없어요?
어, 네, 하고 싶은 게 뭐 딱히 없어서
음, 하고 싶은 게 없구나. 예.
고민이에요.
하고 싶은 게 또 없어서 고민이고, 체력이 안 좋아서 또 고민이고.
네,
하, 뭐 어떻게 해줘야 되나? <laughs> 여러분들, 뭐 어떻게 해줘야 되나? 어, 그래서 요즘 뭐 하고 놀아요? 그래서?
그냥 게임만 해요.
어몽어스 이런 거?
네,
음,
너 impostor지?
어, 뭐, 운동은 해요?
네.
무슨 운동이에요?
어, 헬스장도 다니고,
아, 초딩인데 헬스장을 다녀? 음, 네네.
그리고 뭔가 학급에서 체육에서는 되게 우수한 편이고,
예. 아, 체육에선 또 우수한 편이에요?
네.
예.
근데 체력이 없어서,
음. 체육에서 <laughs> 우수한데 체력이 안 좋다고?
어, 체력 늘리려고 다녔는데, 아예 계속 운동하는데,
체력이 안 좋은데 어떻게 체육에서, 예, 예.
체력이 계속 안 늘어요.
안 늘어요. 아직 몸이 안 <laughs> 컸으니까 그런 거 아닐까?
네. 아이, 근데 열세 살이나 됐는데,
예. 음,
음, 애들보다 진짜 심각해서
음.
고민이에요.
어, <laughs> 궁금한 게 있는데요. 어, 제 방송 처음 온 거예요?
네. 네.
<laughs> 아, 그랬군요.
근데 되게
아,
삼촌은 스물아홉 살이야.
많이 유튜브에서 봤어요.
너 숙취 모르지 숙취?
잠시만요. 뭐, 뭘, 뭘 봤다고요?
유튜브에서 영상으로는 많이 봤어요.
아, 유튜브에서 많이 봤어요? 어, 저 어몽어스 한 거 봤어요?
네, 봤어요.
답답했어요?
아니요.
어, 괜찮았어요? 잘했어요?
네.
어, 오.
그, 그렇긴 한데, 솔직히 제가 뭐라고 말할 자격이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렇긴 한데. 예. 아, 뭐라 <laughs> 자격이 없어요? 아, 아, 어, <laughs> 되게 특이한 캐릭터네. 어, 보기에 되게 본인 반성이 많은 타입인가 봐요.
너무 귀여워요.
어, 성격이.
네.
약간 본인 스스로 체력도 안 좋다고 계속 그러시고. 음, 예.
이미 다 알 건 다 알아버린 것 같아요.
<laughs> 뭘, 뭘 다 알 걸 알아버렸다는 거죠? 어, 세상을 이미 다 깨, 깨달아 버렸어?
예.
아, 약간 에너기, 에, 에너그니 같은 그런 거구나. 어, 어, 그, 또래 친구들이랑은 잘 놀아요?
<laughs> 친구가 원래는 많았는데 코로나 때문에 육 학년 되고 나서 없어졌어요.
음, 아, 코로나 때문에 없어졌구나. 어, 그러면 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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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몽어스는 누구랑 해요?
네.
그냥, 그냥 모르는 사람들이랑 하는 거야?
혼자, 네.
아, 혼자 그냥 <laughs> 공방 들어가서 하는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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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어, 근데 뭐, 음, 그래서 고민이 그래서 그거예요? 그 체력도 안 좋고, 어, 하고 싶은 게 뭔지도 모르겠고,
그, 뭐, 네, 중학교랑 막 고등학교랑 대학교 어디 갈지 미리 준비해 놓으면 좋다는데
예. 아니, <laughs> 아니, 뭐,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정해야 된다고? 아니, 세상 너무 진짜 힘들다. 각박하다. 어, 그래서 생각해봤어요?
생각은 계속 해봤는데,
예, 어디 가고 싶은 데 있어요?
어, 가고 싶어도 못 갈 것 같아요.
음. 왜 벌써 그렇게 생각하세요? 초등학교 육 학년인데? 아직 멀었잖아.
어, 멀긴 멀었죠.
어, 멀긴 멀었는데, 어, 네.
근데 제가 그 사, 크는 사이에 그만큼의 노력을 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 어, 아, 그만큼의 노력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네,
음, 음. 아이고, 초등학교 육 학년인데?
네.
음, 음. 그, 음, 밥은 열심히 잘 먹고 있어요?
많이 먹고 있어요.
많이 먹고 있어요. 무슨 음식 좋아해요?
네. 빵 좋아해요.
아이고, 빵 좋아하면 안 되지, 어렸을 때. 야채 좋아해요?
백미도 좋아해요. 야채요?
예.
좋아해요.
아, 야채도 좋아해요? 무슨 야채 좋아해요?
네.
음, 샐러드?
아, 샐러드도 좋아해?
근데 이상한 소스 뿌려져 있는 건 별로예요.
음. 아, 이- 이상한 소스 뿌려져 있는 건 별로다? 무슨 소스가 별로야?
네.
무슨 소스를 싫어해?
엄마가 말하기를 참깨 소스라는데,
음, 음, 아, <laughs> 참깨 소스라는데 그게 별로야?
네.
아, 그러면 무슨 소스 좋아하세요?
그냥 생으로 먹는 게 편한 것 같아요.
아, 그냥 생으로 먹는 게 좋아?
네.
어, 그, 음, 학교에 좋아하는 <laughs> 사람은 있어요?
없어요.
아, 없어요. 아직 뭐 다 그놈이 그놈이야?
<laughs> 근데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서 또 고민이에요.
<laughs> 예, 예, 예. 아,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서 또 그게 또 고민이야. 아, 진짜 고민이 엄청 많은 스타일이구나.
<laughs>
음, 옛날부터 그랬어요? 그렇게 걱정이 많고 좀 고민이 많았어요, 옛날부터?
옛날에는 되게 활기차고 그랬는데,
음, 음, 음,
사 학년 때인가 오 학년 때 컴퓨터를 엄청 많이 해서
음, 네, 음.
되게 뭔가 소- 성격이 다 알 걸 다 알아버려가서.
아, 인터넷 막, 어, 약간 컴퓨터 세상 속에서 너무 세상을 다 일찍 깨달아 버렸구나.
네.
아, <laughs> 어, 현타가 왔구나. 음, 그구나. 예, 아, 아이고.
아니, 쟤 이천팔 년생이야.
아이고, 천원 감사합니다.
형, 오히려 지금 내가 현타와.
어, 음, <laughs> 그리고 또 뭐가 또 고민 같은 게 또 있어요, 혹시?
그림을 열심히 그리기는 하는데
음, 음,
슬럼프가 왔는지는 모르겠는데 계속 그림체가 바뀌어갖고 고민이에요.
예, 음. 아, 그림을 좋아하고 열심히 그리는데,
냉참형
네,
음, 그게 그림체가 계속 바뀌는구나.
좋아하면 고민이 끝이에요.
네.
근데, 어, 초등학교 육 학년 때는 바뀌는 게 자연스러운 거 아닐까?
그, 그런가요?
음, 아니, 나는 모르는데 그쪽은 컴퓨터 세상 속에서 세상을 너무 일찍 깨달았는데 그 정도는 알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겠죠?
음, 그래도 그냥 걱정이 되는 거예요?
네.
음, 네.
그리고 제 목소리가 너무 커서요.
목소리가 너무 크다고요?
네.
어, 지금 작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네.
아, 원래대로 말하면 어때요?
원래 말하면 이 정도?
아, 뭐, 지금 자연스럽고 좋은데요?
응, 응. 괜찮은데 왜 그거 고민이라고 생각해? 누가 뭐라 했어요?
어, 음, 오 학년 때요.
누가 뭐라 한, 아, 그랬었어? 예, 예.
네, 제가 목소리가 너무 커서 반장들이 조용히 하라 하는데,
음. <laughs> 예.
제가 그때 인터넷을 조금, 어, 안 할 때여서,
음. 네.
막, 어, 애들도 막 하는데 나는 왜 나한테만 뭐라 하냐.
음.
그래서 친구들이랑도 싸워갖고,
음. 아, 싸웠어요.
그래서 계속 조절하고 있어요.
음. 아유, 뭐 그거 가지고 그럴 필요 없어요. 어. 뭐, 아직 컴퓨터 덜 했나 보네? <laughs> 아직, 아직 세상을 다, 다 모르네. 응? 그런 거 아니에요?
솔직히 다 못했는데,
예.
너무 막 많이 하는 것 같아서
아,
친구들, 온라인 친구들이랑도 정리하고 새 계정 만든 건데,
음, 음,
근데, 어, 뭔가, 네,
네. 음, 음. 뭔가 보여?
어, 그, 그래요.
애기야, 고민이 많으면 너도 와플 한입 하자.
음, 음. 뭐라, 뭐라고요?
어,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있었는지 까먹었어요.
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걱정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그죠? 고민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뭐가 고민인지도 까먹고, 그렇죠.
네, <laughs>
음, 음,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음, <laughs> 잼민치매. 아, 그, 그 뭐지? 오늘 제 방송 좀 봤어요? 앞부분?
네,
그, 우리 잼민이가 봤을 때는 지금 고민들 많은 사람들 있잖아요.
네,
아저씨, 누나들.
네.
해주고 싶은 말 없어요? 잼민이 입장에서.
있긴 한데,
음, 괜찮아. 뭐, 제주대에 무슨 말 하겠어요? 라고 할 생각, 그럴 필요 없고, 해주고 싶은 말 있으면은, 어, 해줄래요?
음,
네.
다들 너무 힘들어 하는데,
음,
음,
음.
음, 제가 해줄 수 있는 말이 없는 것 같아요.
아, 다들 힘들어하는데, 제가 해줄 수 있는 말은 없다? 아니, 왜, 아니, 생각 드는 거는 뭐 없어요?
네.
음, 모르겠어요.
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어, 응, 응. 아니, 그냥 뭐, 그냥 뭐, 음, 참깨 소스 안 뿌린 샐러드 같은 거 먹으면 다들 기분이 좋아지지 않을까요?
<laughs>
음, 그건 아니야?
음, 샐러드로는 기분이 좋아지지 않아요.
아니 왜 애를 울리고 그래?
아, 샐러드로는 기분이 좋아지진 않아요. 그럼 뭐 먹으면 기분이 좀 좋아질까요?
네.
오늘 여기, 어, 누나, 형 누나들 뭐 먹었으면 좋겠어요?
음, 빵이요.
음, <laughs> 빵이요. 아, 무슨 빵 그렇게 좋아해요?
그냥 일반 롤빵?
아, 롤빵. 아, 롤케이크 이런 거?
네, 구름빵 같은 거.
아, 그 빵 좋아하면은 엄마 아빠가 뭘 안 해요? 못 먹게 안 해요?
다들 롤빵 먹자 오늘.
그냥 그 빵 만들라고 재료 사다 주세요.
아, 빵을 직접 만들어요, 본인이?
근데 엄청 매일 만들진 않는데
어떻게, 어떻게, 어,
애기야 언니가 롤빵 백 개 사줄게.
먹고 싶을 때만 유튜브 찾아서 해 먹어요.
어떻게, 어떻게 만들어요? 설명해 줄래요?
어, 원래 빵은
음,
박력분인가 그거 넣고
어, 어.
계란 머랭 치고,
아, 머랭까지 쳐요? 아니, 뭐, <laughs> 모르는 게 없네?
네.
예, 예.
<laughs> 그리고
음, 네.
뭐 노른자로 뭐 하고 해서 오븐에 넣으면 돼요.
음. 아, 그렇게 해서 오븐에 넣으면 돼요? 그렇게만 맛있게 돼요?
근데 맛없게 될 수도 있어요.
아, <laughs> 맛없게 될 수도 있어요. 어, 맛없게 되면은, 어, 아, 그 조절을 잘해야 되는구나.
온도 조절을 잘해야 돼.
아니, 근데 뭐, 그림도 잘 그려. 빵도 구울 줄도 알아. 어? 목소리도 시원시원하게 커. 뭐가 그렇게 걱정이세요, 그게 다.
근데 다 너무 평균치라서
음. 아니, 아니. 그 친구, 빵 굽는 친구 있어요, 본인?
있어요.
있다고요?
네.
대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거야? <laughs> 대체 무슨 세상이야, 이게? 아니, 어, 요즘 친구들은 되게 신기하구나. 어, 근데, 어, 나중에 커서, 어, 빵 만드는 건 하고 싶지 않아요?
하고 싶죠. 근데 제가 딱, 딱 잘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냥 다 평균치라서.
아니, 아니. 그때는요, 있잖아요. 저도 그런 걸 좋아했었어요. 막, 뭐, 빵 만드는 거 막. 나는 그래봤자 빵을 만드는 게 아니라 뭐, 식빵에다가 뭐 올려서 만들고 이러는 거예요. 그게 다였지, 나는. 근데 나는 그것도 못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평균치라는 것 자체가 잘하는 거거든요. 그 나이 때는요.
어,
음. 그러니까 자신감을 좀 가져도 되지 않을까.
근데 다른 애들은 막 빵 굽는 건 잘 못하는데 게임은 잘하고,
음, 음,
게임은 못하는데 수학은 잘하고, 그렇게 잘하는 게 자신의 장점이 하나씩 다 있는데,
음, 음,
저는 딱 고정되어 있지 않은 것 같아서
음.
조카야.
아니,
너 너무 예쁘고 충분해. 항상 힘내.
음, 그, 본인이 생각하는 본인의 그럼 장점은 뭐예요?
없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다고요?
삼십 대 아저씨는 빵을 뭘로 만드는지도 몰라.
허,
괜찮아, 잘하고 있어.
아니, 심지어 나는 그 나이 때 샐러드 먹는 것도 난 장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laughs>
아니, 그 나이에 빵도 만들 줄 알고, 어? 컴퓨터도 해가지고 세상까지 깨달아 버렸는데, 장점이 없다고? 진짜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도 공감은 잘하는 것 같아요.
아주 우는 거 아니죠?
너의 장점은 아저씨가 들어가지도 못하는 냉참
아니에요.
어, 어, 아, 아이고, 음, 음, 음.
전화데이트를 하고 있다는 거야. 손이 빠른 애 친구야.
어, 그, 원래 목소리로 얘기해도 돼요. 시원시원하게. 그거는, 어, <laughs> 우는 거,
네,
나는 빵 만들면 액체 괴물이야 친구야.
우는 거 아니지?
안 울어요.
아니, 아니, 뭐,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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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훌쩍이는데? 잠깐만, 아니, 아니, 내가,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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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점 없어도 돼. 응?
냉참 묻어버려.
아니, <laughs> 아니, 잠깐만, 그, 어, 아니, 잼민양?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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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음, 기분이 상해서요? 저 때문에?
아니요.
아니죠? 응. 그, 음, 그림도 잘 그리고, 음, 빵도 잘 굽고, 음? 그렇잖아요. 안 그래요?
잘 그리진 못해요.
아, 잘, <laughs> 아, 잘 그리지 못해요? 아니, 그 나이 때는 다 그런 거야, 원래. 음. 뭐가 그렇게 자신감을 잃게 했어요?
그냥 세상에 너무 저보다 잘하는 사람이 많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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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음, 너가 <laughs> 제일 잘해. 응? 여기 못하는 사람이 훨씬 많아요. 저기, 어, 아니, 있잖아요.
언니는 그 나이에 뽀로로만도 못했단다.
음, 초등학교, 초등학생 육 학년이라고 하셨는데, 저는 그때 쫄라맨 그렸는데, 그쪽은 무슨 그림 그리시죠?
자신감을 가져 이쁜 애기야.
음,
오늘 형이 사람 여러 살리네.
그냥, 음, 이목구비 다 있는 사람?
아니, 그거면은 됐지. 나는 그때 쫄라맨 그렸는데, 요즘 그 쫄라맨이 뭔지도 모르겠네요?
알아요.
아, 알아요? 어, 다행이네. 저는 그 쫄라맨 그렸었거든요. 초등, 초등학교 때까지요. 근데 지금 벌써 이목구비 있는 걸 그리고 있다고?
<laughs>
어이구, 나는, 어이구, 나는, 어? 놀라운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감사합니다.
어, 아니, 뭐, 감사할 건 아니고, 본인이 잘하는 건데, 뭐, 감사할 게 뭐가 있어. 음, 음, 음. 그리고 뭐, 엄마 아빠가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말해, 말해 주시지 않아요? 뭐, 빵 재료까지 이렇게 사다 주시고, 그러는데, 잘하니까 그렇게 사다 주시는 거지. 안 그래?
<clears throat> 잘 산다고 자존감도 쳐주시고 그러는데
나도 졸라맨 초딩 때까지 그리다 중딩 때부터 사람 그렸어. 울지마 잼민양.
음,
오히려 미안해서
음, 아니, 음.
지금 여 오백 명 중에 제일 잘하고 있구만 뭐.
엄마 아빠한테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서.
아, 엄마 아빠한테 해줄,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 없는 것 같다고. 근데 그렇게 생각 안 해도 되는 게, 어, 어렸을 때 벌써 그 나이에 엄마 아빠한테 롤빵까지 구워주잖아. 혼자 다 먹었어요, 설마?
아니요?
아니지. 엄마 아빠한테 드렸잖아. 저는 다 먹었어요.
네.
내가 만들어서 그때. 나보다는 훨씬 낫네. 인정?
혼자 다 먹을 수 있죠.
오, 아, 혼자 다 먹을 수 있다? 아이고, 착하게까지 하네? 아니, 위로받고 있어, 나 초등학생한테. 어? 허허. 아니, 그렇게 착한데 뭐가 걱정이세요? 진짜 컴퓨터 많이 하긴 했네. 세상을 다 일찍 깨달았네, 진짜. 어. <laughs> 나보다 성숙한 것 같아.
오 학년 때는,
네네네.
오 학년 때는
음,
그냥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는데
음.
자살 생각도 했는데
아이고, 음, 음. 힘든 일이 있었나 봐요.
근데 지금은
음,
엄마 아빠한테
음,
다 잘 해드리고 가야겠다 싶어서
음, 음,
열심히 살고 있어요.
음, 음, 잘 생각했어요. 그리고 롤케이크 맛있죠?
네.
세상에 진짜 그거보다 맛있는 빵이 진짜 많아요. 제가 봤을 때 아직 못 먹은 빵이 아직 수만 가지거든요. 그거 적어도 다 한 번씩 만들어 봐야 되지 않을까? 어떻게 생각해요?
좋아요.
궁금하지 않아? 얼마나 맛있을지?
애기야, 삼촌 잘 울지?
궁금해요.
유유 세상이 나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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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그리고 뭐 본인이 뭐 엄마 아빠한테 뭐 잘 못 해준다, 해준 게 없다 하는데 그러니까 앞으로 더 해줘야지. 뭐 만들 수 있는 빵도 많을 거고 그려드릴 수 있는 그림도 많을 거고, 그죠?
네.
그게 제 생각엔 제 생각에는 당신이 말하는 그 대단한 친구들, 뭐 유독 게임을 잘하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보다 훨씬 좋지 않을까? 그런 친구들은 그냥 하루 종일 게임만 할 텐데 잼민 양은 빵도 구워서 드리고 뭐 나중에는 그림도 그려드릴 건데, 그지?
그렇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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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너무 진짜 그렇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근데 있잖아. 근데 꼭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건 아니야. 어, 어렸을 때는 별 생각 다 드는 게 정상이야.
항상 오를 필요는 없어요.
어,
너무 힘들어하지 말아요.
음, 음, 음. 그때는 그런 게 다 자연스러운 거니까, 어, 무슨 생각이 들어도 안 되는 건 없어. 어, 대신, 응?
감사합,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아니, 감사할 것도 없고, 어, 그런 생각 들면은 딱 하나만 생각하자. 유튜브 하세요?
하긴 해요.
음, 유튜브에 맛있는 빵들이 참 많아요. 음, 그런 거 딱 검색해보면 얼마나 기분이 좋아질까? 요즘에 베이킹 영상도 많고, 음, 그런 거 보면 기분 좋아지지 않을까?
네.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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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 뭐 걱정 있는 거, 뭐 얘기하고 싶은 거 그런 거 혹시 있어요?
음, <clears throat> 음, 모르겠어요.
음, 모르겠어요. 음, 그래. 그런 것도 다 자연스러운 거야. 음, 생각 안 날 수도 있지. 음, 그러면은, 어, 음, 음, 음.
냉참쿤 얼굴 보면서 웃어.
네.
앞으로도 샐러드 열심히 먹고 빵만 먹지 말고, 어, 음, 건강하시고.
울고 가서 죄송해요.
<laughs> 뭐 해서 죄송하다고요?
울고 가서 죄송해요.
난 초딩 때 오락실에서 메탈슬러그 한다고 돈 달라고 떼썼단다.
아이고, 진짜. 걱정도 많고, 음, 그러니까 잼민양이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생각도 많고 걱정도 많아요.
넌 나이에 비해 잘하고 있는 거란다.
본인 스스로도 알죠.
네.
근데 제가 한 가지 분명히 말해주고 싶은 게 있는데 그거는 절대 단점이 아니라 장점이라고 저는 분명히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그런 사람들은 생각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 본인 인생에 대해서도 생각도 많고 앞으로 살면서도 조심하면서 남들보다 진짜로 훨씬 좋을 거야. 지금은 많이 걱정이 될 수도 있는데 앞으로 살다 보면은 분명히 본인도 생각이 들 거예요. 지금은 이해할 수 없겠지만.
네.
음, 그러면은 예, 음, 예, 어몽어스 앞으로 잘 하시고 impostor 걸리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네, 저도 감사합니다.